여덟 번째, 우리 시니어 미니스트리.
네.
초고령화 시대에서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럼요.
사실 제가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은 연로한 분들 노인의 장점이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은 노인들이 교회 안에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렇죠. 있어야죠.
그 지혜와. 근데 잠깐 아까 보세요. Z세대. 자기 경험에 비추어 말하는 거 듣기 싫다 그러고 가르침 싫다 그러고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맞는 얘기예요. 자, 시니어 ministry가 되려면 들어야 돼. 젊은 세대들이. 어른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가르침에 순종하려고 그러고 이런 문화가 형성돼야 돼요. 그리고 어른들도 어른다워야 돼요. 나이가 많고 세월을 오래 살았다 해서 어른 아니에요. 여전히 이기심이 가득하고 잘못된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어른 아니에요. 신앙에 성숙한 어른이 돼야 돼요, 진짜.
그럼요, 그럼요.
물론 보편적으로는 나이가 많을수록 세월의 풍파 경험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성숙되고 좀 더 나아요. 근데 무질서하고 악다구니 해대고 그거는 어른 아니에요. 어른은 나이가 있다 그래서 어른이 아니고 자기 걸 양보할 줄 알고 다음 세대 얘기를 들을 줄도 알고 그러면서 가르치고. 근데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다음 세대 듣기 싫어하죠. 그러니까 노인들은 굉장히 억울할 거예요. 전쟁 세대 지나오고 보릿고개 시대 지나오고 그 어려운 풍파 속에서 교회를 일구고 성장시키는데 크게 헌신하고 봉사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른으로서 대우를 못 받아. 대접을 못 받아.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고령 친화성이 교회 성장의 열쇠가 될 것이다.
아니에요.
그럼요.
이건 절대 아니에요. 고령 친화성의 교회 성장 열쇠 아니에요. 아, 그렇다고 나이 많은 사람들 오지 말라는 게 아닌데 교회는 열려 있는 건데 솔직히 고령화된 성도님들은 섬김의 대상이지 섬기는 충성의 중추적 역할을 하기 어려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근데 지금 교회를 보면 고령화된 분들이 또 다 섬기고 있어. 그리고 아까 그 Z세대 애들은 지들이 섬김 받기만 해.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냥 아니 내가 좀 더 솔직하게 노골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넘어갑시다.
근데 이거 편집해 주세요.
아유, 네, 편집할 거예요.
<laughs> 우리 예.
네.
<laughs> 안 하면은 같이 위험해.
네. 할 말 많은 9번 솔트리스 처치.
네, 뭐야 이건 또.
맛을 잃은 소금. 한국 교회가 세속화되었다라는 주장에 대해 동의 여부를 물었습니다.
네.
81% 한국 교회가 세속화되었다. 목회자들 90% 세속화되었다.
오케이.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